왜 너랑 나밖에 없냐? 불안하게.
비공개로 팠으니까.
근데 그 공식에서 매치가 안 되는 버그가 있다는데?
공,
우리 방금 그거에 걸렸던 것 같아요.
음,
시벌리 저게 콜라보 같은 거 존나 했어.
됐다.
저런 거 존나 많아.
그럼 어딨어 그 검?
The Zeds are close.
어?
Safety's off.
나 봐봐.
너, 너 medic 맞아?
스모크야.
너 medic 아니지? 어, 애들 고, 사정을 존나 길어. 미친 거 아니야? 나와, 도망가. 애들 존나 온다, 뒤에서.
아, 근데 반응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은데?
아니, 애들 좀 살짝 사정, 어, 그런 살짝 핑 차이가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애들이 사정거리가 미쳤어.
뚱땡이 뚱땡이.
똥땡이 총으로 죽여. 가까이 못 가. 똥땡이 컷. 살짝 한 템포 느리다. 근데 뭐,
우리가 찾아서 들어가는 게 훨씬 이득 같은데?
근데 못할 만한 건, 못할 정도는 아닌데?
뭐 뭐라도 시켜주는 게 어디야?
어, 일단 된, 되는 거야, 그냥.
Bon.
Nice.
워존 깔면서 이거 하면 lag 걸릴라나?
Come see me. The pod's safely open.
어, 너 게임 못 돌릴 수도 있어.
Nicely done.
이거 보니까 검을 팔고 빨리 새로운 검을 사야 돼. 야, 너 나한테 백 원 줄 의향 없냐?
자동 보충 참네.
<laughs> 아, 여기 치마이 한 돈 천삼백 원이야. 나 구백 원인데. 카타나 사야겠다.
아, 돈이 개우달리네.
겐지가 함께한다.
야. 야, 돈 빨리 받아.
업그레이드 해야 돼.
밑 하나 더.
어? 아니 근데 그냥 돈이 없어 나는. 이거 받는다고 뭐 안 되는데?
그럼 내놔, 다시. 그럼 다시 내놔, 빨리.
어떻게 줘?
B, B, B.
Time's almost up. Vite!
오케이. 갑바라도 사야겠다. 어, 오케이, 오케이. 갑바 full로 사. 됐어. 뒤에서 오네. 이거 team kill 안 되지? 야, 저 주둥이, 주, 주둥이 하는 새끼 잡아.
아니 벌레 새끼들 뭐야?
어, 야, 뭐야, 이거 투명 있다, 투명. 투명 조심.
닥쳐! 자식아.
투명이 어딨냐? 안 보인다. 아, 보통도 존나 어려워. 어떡하냐?
아, 미친 칼제비.
Nearly cleared this batch out. Nice work. We can reopen the trader pods.
뒤에, 뒤에, 뒤에. 아니, 아니, 미쳤나? 이거.
Perfect. Pod is open again.
와, 존나 힘들었다.
개 힘든데?
이게 보통이라고?
I like it when everyone makes it out alive.
또 내려가? 아!
Bonjour. Come and get your tools of trade.
봉주르래, 봉주르. 어, 어, 이, 씨, 츠바이 헌터 살 수 있다, 이제. 어? 본크래셔? 전투도끼? Holy shit. 내장 제거기?
Hurry up. Zeds are getting closer.
오케이.
이제 이 웨이브야?
Time's up.
삼이구나.
Go kill some Zeds.
아니, 왜 안 죽어? 이 새끼 대가리 존나 맞아야 되는구나, 권총으로. 야, 저 주둥이 여는 새끼. 아, 이 새끼 대가리 없는데 어떻게 날, 내 위치를 알고 오는 거야. 아, 이 투명 어쩔 거야. 와, 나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Holy shit.
씨, 살려줘!
총알 다 썼다.
Nice, thank you. 아, 이런 식으로.
자일이 단대로 죽는 거 아니야?
오, 잠깐만, 저 뭐야.
아니 미친 소드마스터.
No. Come see me. The pod's safely open.
아니, 니마링.
Nicely done.
아, 자꾸 내려가.
아, 이게 마지막 내려가, 이게 마지막 웨이브인가 보다. 내려가면 진짜 보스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Bring up the trading controls and upgrade your gear.
<clears throat> 나 이천짜리 전투도끼 살 수 있거든. 애- 애들이 공격할 때 막기 잘하면은 기절시킬 수 있다는데?
Break time's over. Get back to work. More Zeds inbound.
에, 옆에 옆에.
핑 차이 나는 게 살짝 아쉬운데. 왜지?
어우, 꺼져! 꺼져, 이 새끼들아. 돼지 새끼들. 피가 자동적으로 차냐?
내가 뒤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아, 그래?
<laughs>
아, 개꿀띠. 신무적인데, 이거?
아 그리고 나는 피 애초에 별로 안 달던데?
Excellent. That's nearly all of them.
방패 때문인가 저거?
탱커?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도끼 뭐야?
우와!
아, 저런 애를 어떻게 잡아?
아 좀 살려줘.
자, 나 가는 중. 아, 얘 뭔데? 뭐 이런 애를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아, 이런 애들 근접을 어떻게 잡아, 이 쌍놈 새끼들아. 체급 차이, 야, 체급 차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야, 체급 차이 상대! 나 하나 잡았다. 할만한데?
죽고 있어, 죽고 있어.
어, 할만한데? 덤벼.
Make these last purchases.
덤벼. 어, 야, 할만한데?
아니, 미친.
아, <laughs> 야, 체급 차이가 미친 거 아니냐고, 이거.
That flesh pound didn't know what hit it just now.
우린 두 명인데 저런 개똥땡이들 몇 명씩 보내면 어떡해. 아, 방사기 사기 잘했다 이거.
음. 우와, 이거 뭐냐? 이거보다 더 좋은 무기가 없다는 게 더 너무 실망인데, 나 지금?
Buy armor. Time's up.
총 샀다.
Go kill.
보스, 보스다.
뭐야 이거.
그래서 보스가 어딨는데? 달긴 다냐?
뭐 조금 따랐네?
오, 뭐야, 얘 나 끌고 온다, 얘.
어 뭐야 얘.
아, 나 왜 핑 차이가 너무 심한데, 이거?
나도.
얘 뭐해? 아, 나는 분명 얘한테 가까이 안 갔거든? 근데 얘가 날 물어뜯게 한다. 어, 부셨다, 나. 우와! 아, 이거 존나 빨라, 오는 거.
뭐 딸건 있네 그래도.
아, 뭐야. 아, 이거 젤리 밟으면 안 되네? 자크야, 뭐야, 얘들.
죽겠는데.
야, 힐 한번 해줘! 힐 한번 해줘! 나가!
나는 산채로 잡아먹혔다니 뭔 소리야?
나 죽었어.
어?
나 진짜 피 얼마 안 남았거든.
어? 지금 마음이 더 급해.
피 얼마 안 남았다, 진짜. 그냥 보스만 때려, 일단. 보스만 때려, 랑아. 걔 아니야, 걔 보스 아니야. 뒤에 있다. 보스만 때려, 피 얼마 없어. 그렇지.
아, 핑 차이를 어떡한데 이거?
와씨. 보스가 미쳤는데?
핑 차이 나지?
어, 벌써 레벨 삼이야?
약물 마스터. 어, 나나미는 한 개밖에 가져온 게 없네?
헤드샷. 봤지?
에휴.
헤이요? 아, 이게, 이게 핑 차이라서 킬 했는데 킬 한 걸로 안 됐다.
<laughs>